안녕하세요. 행다맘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베란다 선반에 있는 두 번째 선반에 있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베란다가 너무 협소한 관계로 이렇게 어, 막 오밀조밀 있어 가지고 다 꺼내고 어, 찍기도 참 힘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선반에 있는 아이 중에 이 친구는 화이트 미니마라고 제가 적어놨네요. 예쁘죠? 건강해 보입니다. 그 옆에 있는 아이는 샴페인. 그 뒤에 있는 아이는 선스타. 가을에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던 아이인데요. 베란다로 들어와서 물이 다 빠졌습니다. 또 그 옆을 차지하고 있는 이 친구는 베이비 핑거. 베이비 핑거인데요. 여름에 살짝 웃자란 상태로 어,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뒤에 있는, 요 뒤에 있는 이 친구는 홍상생술 같아요. 한번 꺼내서 볼게요. 네, 이 친구 홍상생술이 맞네요. 굉장히 예쁘게 물들었죠? 이 친구도 한여름을 나기가 참 힘들었던 친구인데요. 색깔을 띠면서 베란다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그래도 베란다에 있으면 아이들 예쁘게, 창 종류 아이들은 예쁘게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친구, 이 친구도 지금 많이 자랐는데요. 얘는 에보니 같아요. 명찰은 없는데 에보니 같습니다. 이 친구도 음, 싱싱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물은 주지 않았지만 그래도 녹색을 띠면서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그 뒤에 있는 문스톤, 한여름에 화상을 입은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네요. 문스톤.
이쪽 방향에서 보니까 문스톤도 굉장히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뒤에는 아까 쪽, 어, 아까 뒤쪽에서 보니까 굉장히 뭐랄까 그 화상을 입어서 많이 좋지 않았는데요. 이쪽 면에서 지금 아이들 동그란, 동글동글하게 얼굴을 잘 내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창이 예쁘게 같은데요. 이 친구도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기 뒤쪽으로 꽃대도 좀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아가씨라는 창 종류의 아이인데요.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. 이 친구는 한여름에 굉장히 힘들었던 친구인데요. 네, 이름을 명패가 없어졌어요. 한여름에 막 여기저기 옮기다가 이름을 모르지만 그래도 다시 뿌리를 잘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얘는 연봉이랍니다. 연봉이 여기 자구 하나를 내면서 잘 자라고 있어요. 이 친구는 피치스 앤 크림인데요. 어, 한여름 나면서 거의 뭐 사경을 헤매다가 겨우 지금 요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아주 중요한 고비는 넘겨서 잘 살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트루기다. 트루기다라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앙팡금. 앙팡금인데 색깔 예쁘죠? 잘 자라고 있답니다. 그 뒤에는 마리아 실생이라고 붙어있네요. 그 옆에는 크리스마스.
소인재, 유적고, 피어리스, 창에스피, 모노크로스트금, 녹기란, 미니고사홍, 크리스마스, 앙팡금, 마리아 실생, 피치, 피치스 앤 크림, 투르기다, 프리티, 론 에반스. 이 친구는 어, 여름을 나면서 깍지벌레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힘들었던 아이예요. 그래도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. 여기는 연봉, 요 아이 이름 잊었지만 창에스피, 이 친구도 창에스피. 아, 이 친구 에보니 같아요. 에보니.
작년 여름에 음, 다수한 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 같아요. 그 다음에 홍, 홍장생솔 문스톤 샛별이 여기 와 있습니다. 저기 음, 거실 창틀에 있다가 거기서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이쪽으로 옮겨온 아이랍니다. 이렇게 이 층 선반에 있는 저희 집 아이들 소개시켜 드렸고요. 여러분 한 주도 건강한 생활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